친정엄마, 듣기만 해도 울컥하는 단어가 아닐까 싶어요. 어디 가든 친정엄마라는 말이 들어가면 괜스레 코끝이 찡해지잖아요. 저도 물론 그랬습니다. 또 결혼하고 내 아이를 낳으면 친정이 그리워진다는 이야기가 꼭 있죠. 제가 딱 그랬어요. 결혼해서 예쁜 아이를 낳고 살다 보니 다른 사람들이 참 부러워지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그럼 저의 기구한 사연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는 남들이 소위 말하는 정말 흙수저였습니다. 흙수저 중에 정말 흙수저였기 때문에 단칸방에 엄마, 아빠, 언니, 나 이렇게 네 식구가 살면서 겨울에는 추워서 옷까지 다 입고 자야 할 정도였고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집에 있기가 힘들 정도였죠. 그러다 엄마 아빠는 지방에 일거리가 생겼다고 가야 할 것 같다고 말하시면서 저희에게 단칸방과 꼬기꼬기 주머니에서 꺼내서 그 당시 십만 원인가 정도를 남겨두시고 가셨어요. 매달 매달 생활비를 붙여줄 테니까 그걸로 언니랑 저랑 살라고 해서 그렇게 저희 자매는 서로 울며 웃으며 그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어느 날부턴가 엄마 아빠가 주시는 생활비 통장에 돈이 입금되지 않았고 언니는 돈보다 엄마 아빠가 혹여라도 잘못된 건 아닌지 수소문 끝에 들려온 저희 엄마 아빠 소식에 망연자실해야 했죠. 아빠가 일하시다 공사 현장에서 돌아가시고 엄마는 아빠 회사에서 나온 보험금을 가지고 잠적했다는 소식을요. 아빠 장례식도 저희는 보지 못한 채 그렇게 엄마 아빠 없는 정말 고아라는 말이 맞을까요? 그렇게 되었습니다. 언니는 고아원에는 죽어도 가고 싶지 않다고 졸업하자마자 바로 취직해 저를 먹여 살렸습니다. 언니랑 저랑은 나이 차이가 꽤 나서 그때 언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언니는 있는 대로 일을 해서 제가 대학교 갈 때 꼭 등록금만큼은 자기 손으로 해주고 싶다고 하더군요. 저는 언니의 바람대로 정말 과외 학원 한 번 없이 공부해서 서울에 누구나 알 법한 대학교에 붙었고 언니는 누구보다도 기뻐하며 저의 등록금을 자그마치 사 년을 내주었습니다. 저는 제 생활비 때문에 알바도 했지만 언니 덕분에 돈 걱정 없이 학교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어요. 그러다 제가 이제 직장을 다니고 언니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 할 때 언니가 저에게 통장을 하나 주며 여기 통장은 네가 결혼할 때 꼭 쓰고 이 한 통장은 언니가 네가 취업하면 꼭 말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다고 하더군요. 언니의 말은 대학교도 포기하고 젊은 시절을 다 포기하고 일했지만 하나 포기하지 않은 게 언니는 꼭 세계를 돌아보고 싶다고 했어요. 자기 주제에 결혼을 생각도 안 하고 지금까지 모은 돈 넣어주고 자기는 남은 돈으로 세계 일주 가보고 싶다고요. 이제 너도 안정되었으니 한 일, 이 년은 전 세계를 돌아보고 싶은데 허락해 줄 수 있겠냐고요. 언니의 꿈이 너무 멋지고 나 때문에 이렇게 포기하고 살게 한 게 너무 미안해 저는 엉엉 울며 갔다 오라고 했네요. 그렇게 언니 출근날이 되었고 저는 지금껏 첫 월급 타서 모은 돈을 언니한테 건넸어요.
그때 당시 한 오백만 원 정도를 언니한테 건넸어요. 언니는 한사코 받지 않겠노라 했지만 언니가 받아야 제 마음이 비로소 편해질 것 같다고 했죠. 언니는 웃으며 잘 갔다 오겠다고 하고 그렇게 세계 일주를 떠났답니다. 저는 언니가 없는 동안 회사에서 많은 인정을 받아 집도 원룸에서 회사에서 집 지원도 받게 돼 처음으로 아파트라는 곳에 들어가 보게 되었어요. 회사에서 진행했던 프로젝트가 잘 마무리되어 성과금도 많이 받고 승진도 척척했죠. 그러다 그 직장에서 저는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 남편은 참 조용하고 수더분한 성격의 사람이었어요. 저랑은 같은 파트는 아니었지만 옆, 옆 파트 직원으로 굉장히 금수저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의 사람이었는데요. 어느 날 회사 야유회에서 우연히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서로 잘 맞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했지만 저도 언니처럼 제 주제에 연애를 해야겠다는 생각은 사실 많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때 당시 남자친구의 구애 끝에 저희는 사내 커플이 되었고 어느 날은 남자친구가 청혼을 하더군요. 저는 사실 그때도 참 망설였던 것 같아요. S라는 대답 대신 저는 남자친구에게 그동안 제가 살아왔던 일들, 또 우리 가족, 언니 이야기부터 모두 빠짐없이 했으며 그래서 나는 우리가 결혼보다는 연애가 더 행복할 거라는 생각이 든다 라고 말했죠. 며칠 뒤 남자친구는 결혼 계획서라는 종이를 가지고 저를 찾아와 저랑 앞으로 어떻게 살 거고 자기 재산이 어느 정도고 자기네 부모님은 어떤 성품의 사람들이고 언니에게는 또 자기가 어떻게 할 거고 등의 이야기가 담겨 있더라고요. 어디서 이런 남자를 만나나 싶어서 울면서 결국엔 그 사람의 청혼에 응답했습니다. 소식을 들은 언니는 바로 한국으로 왔고 너무나 행복하다면서 눈물을 쏟아냈죠. 결혼식 전날 언니랑 저희 남편이랑 저랑 셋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보냈던 것 같아요. 결혼식 당일에도 혼주석에 저희 언니만 앉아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저희 시부모님이 결혼식장 측에 말해서 동선을 바꿔서 저희 혼주석에 저희 시부모님과 저희 언니가 동시에 앉았어요. 그리고 저는 남편과 동시 입장을 했고요. 하객이 저희는 거의 회사 동료들, 친구들도 몇 안 됐는데 남편이 미리 자기 친구들한테 말해서 사진 찍을 때도 제 쪽에 서 있었으면 해서 저희 쪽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렸네요. 축의금도 시부모님이 저희 것까지 다 계산해 주셔서 저는 정말 식장만 들어간 것 빼고는 아무것도 한 거 없이 그렇게 슬플 뻔했던 결혼식을 끝냈습니다. 언니는 네가 너무 열심히 착하게 살아서 너의 복이라고 늘 어머님 아버님께 잘하면서 행복하게 지내라고 하더라고요. 언니랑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서 떨어져 본 적이 없는데 막상 떨어지려니 왜 이리 눈물이 나는지. 그렇게 저는 언니를 떠나 결혼을 해 첫 독립을 했고 저희 아파트 근처에 시부모님이 가지고 계시던 신축 빌라가 있었는데 거기서 언니가 사는 건 어떻겠냐. 그러면 저도 언니도 더 많이 의지하면서 지내지 않겠냐 해주셔서 언니는 돈 안 받겠다는 시부모님에게 꼭 받아달라고 하며 보증금을 건넸습니다.
그렇게 저는 지금 남편을 만나 부모님의 사랑이 뭔지, 살아가는 삶의 행복은 무엇인지 배웠고 더 베풀며 더 이해하고 배려하며 살아가야 할 것을 늘 다짐했죠. 그러다 아이가 생겼고 양가 집안에서 너무 많은 축하를 받아 우리 아이를 낳으면 정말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꼭 지켜줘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출산을 하니 엄마가 참 보고 싶더라고요. 엄마도 나를 이렇게 힘들게 낳았을까? 엄마도 나를 이렇게 힘들게 키웠을까 싶어서요. 언니한테는 이런 티를 낼 수가 없었어요. 언니는 우선 엄마한테 너무 감정이 좋지 못했고 저에게도 버려졌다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엄마를 버렸다고 생각하면서 살라고 늘 그랬거든요. 그렇게 저는 날로 엄마의 그리움이 커져만 갔고 그러다 엄마를 만나게 되는 순간이 정말 이루어지게 되었어요. 저희 아버님이 하시는 사업이 잡지에 조그맣게 인터뷰처럼 실리게 되었고 그 잡지에 가족사진도 들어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족사진도 찍었었는데 갑자기 저희 남편이 물어보더군요. 혹시 자기네 어머님이 연락이 오면 만나볼 의향이 있냐고요. 제가 엄마를 너무 그리워하던 걸 아는 남편이 아빠를 취재한 그 잡지사에서 거기 며느리가 우리 딸인 것 같다고 연락처를 알려달라고 했다고 했다는데 만나봐야 어떤지 알겠지만 우선 너 생각이 어떤지 아빠가 물어보라고 하시길래 라고 하더군요. 저는 너무나 놀라서 이거를 언니한테 말하면 언니는 분명 만나지 말라고 할 게 뻔해서 저라도 우선 엄마인지 확인을 위해서 만나보겠다고 했어요. 엄마를 만나는 당일이 되고 떨리는 마음을 가다듬고 카페에 앉아있는데 한눈에 봐도 우리 엄마가 맞다는 걸 알겠더라고요. 엄마를 보면 눈물부터 나는데 엄마는 저에게 미안하다고만 반복했어요. 아빠가 그렇게 되고 너희를 찾아가려고 했는데 용기가 나지 않았고 너무 그때 사는 게 힘들어서 그랬다고요. 다시 너희를 찾으러 갔을 땐 벌써 그 동네를 떠난 뒤여서 찾을 수 없다가 이번에 우연히 지인한테 들어 연락해 봤다고요. 언니 이야기를 물어서 언니한테는 아직 말을 안 해서 모른다. 그래서 저만 먼저 나온 거라고 했죠. 그렇게 언니 몰래 엄마와 저의 만남은 굉장히 많았어요. 엄마는 지금 지방에서 조그맣게 장사를 하고 있고 혼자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애기도 보러 오시고 사실 저희 시부모님이 정말 저한테 부모님 같은 분이시거든요. 저 결혼할 때도 또 결혼 후에도 정말 엄마 아빠처럼 해주셔서 저희 언니도 월급 타면 저희 시댁에 가서 맛있는 거 사드리고 어머님 아버님 며느리라고 생각 안 하고 딸둘 얻었다고 생각할 정도로 잘해주셨어요. 언니도 누군가에게 마음을 쉽게 주는 사람이 아닌데 어머님 아버님한테는 정말 늘 잘하려고 노력하고 정말 딸처럼 저 없이도 셋이 밥 먹고 놀러 갔다 온 적도 정말 많거든요. 시댁이 저희 남편이 외동이라 자식들 많았으면 늘 했는데 저희가 들어와서 그런 걱정 없다면서 정말 잘해주시는데 괜히 죄송해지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정말 엄마가 그리워 엄마랑 만나는 지금이 참 행복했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언니랑 같이 쇼핑 가자고 하면 저만 안 가고 했거든요. 엄마 만나야 해서요. 그렇게 저랑 엄마만 만난 지 한 반년이 흘렀을까요? 어느 날에는 엄마가 울면서 전화가 온 거예요. 갑자기 가게에서 보증금을 높여달라고 하는데 자기는 그럼 어디로 가야 하냐면서 그러길래 엄마가 그러는데 모른 척 할 수가 없어서 제가 가지고 있던 돈을 드렸어요. 엄마는 다시 꼭 갚겠다고 자기가 어떻게 딸 돈을 쓰겠냐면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몇 번은 더 엄마가 생활비가 없다고 해서 가지고 있는 돈을 다 드리기까지 했어요. 근데 그 액수가 점점 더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엄마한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다 드려서 더 이상 드릴 게 없다라고 하니, 아니 그럼 김서방한테 이야기 좀 하면 됐지. 김서방 돈 많잖아. 라고요. 어떻게 그러냐면서 그렇게 넘어갔는데 제가 카드값을 내는 날 거기 통장에 돈을 다 써서 없었나 봐요. 그래서 전화가 왔는데 남편이 제가 씻는 동안 받았나 봐요. 그래서 알게 됐죠. 우선 미납된 거니까 남편이 입금하고 저한테 무슨 일 있냐고 차분히 물어보더군요. 여보, 무슨 일 있어? 내가 생활비 부족하게 주는 거야? 카드값까지 밀릴 정도면 말을 하지 그랬어. 나는 여보가 말을 안 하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가 너무 삶이 힘들다고 하길래 내가 몇 번 도와드렸는데 계속 부탁을 하셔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으면 나한테 말을 해야지. 왜 혼자 끙끙 앓았어? 처음도 아셔? 아니 언니는 모르지. 언니 알면 내가 엄마한테 돈 빌려준 걸 알면 안 돼. 아, 우선 지금 필요한 돈이 있는 거야? 우리 모으던 거 깨서 우선 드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한테 마지막이라고 드리고 이제는 더 이상 부탁 안 하실 줄 알았어요. 그 뒤로도 몇 차례 더해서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다 하니 저희 남편한테까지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울면서 엄마한테 왜 이렇게 나를 쪽팔리게 만드냐고, 왜 그 사람한테까지 전화하냐고 남편이 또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는지 줬더라고요. 제가 정말 남편을 본 면목이 없는 거예요. 혼자 그렇게 전전긍긍 하고 있는데 엄마가 또 저희 집에 돈 달라고 찾아왔다가 가는 모습을 언니가 저희 집에 오다가 그 모습을 발견한 거죠. 이게 무슨 일이냐고 언제부터 엄마랑 연락했냐고 하니까 제가 좀 되었다고 하니 정말 언니한테 처음으로 세상에서 처음으로 뺨을 맞았어요. 언니가 그런 일이 있는데 왜 말 안 하고 지금까지 숨겼냐고. 내가 너한테 엄마 찾지 말란 걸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하면서요. 그러더니 언니가 남편한테 전화해서 엄마가 가지고 간 돈 얼마냐고 내가 주겠다고 미안하다고 정말 우는데 남편은 아니라고 계속 하는데도 언니가 태어나서 그렇게 화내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그 사단이 나고 며칠 뒤에 언니가 저보고 근처 카페로 나오라고 문자가 왔더라고요. 나가서 언니가 꺼낸 이야기는 저에게는 너무 충격적인 사실이었어요.
언니도 제가 한참 대학교 입학할 때쯤 만난 적이 있대요. 엄마랑 이제 같이 살 수 있다는 생각에 엄마랑 연락도 하고 만났었는데 집에 있는 통장이랑 현금이랑 싹 다 들고 나가서 연락 두절이었다고요. 언니는 그 돈이 제 대학 등록금을 내야 할 돈인데 엄마가 그거를 다 가져가서 빌리고 빌려서 내준 거라고요. 그래서 그 돈 갚으면서도 정말 많이 울었는데 너한테 만나지 말라고 한 건 이유가 있었는데 그 말을 무시하고 어떻게 이러냐면서 이야기하더군요. 지금까지 엄마가 저한테 했던 행동들이 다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했구나 싶었어요. 언니는 어차피 준 돈 받지 못하니까 받을 생각하지 말라고, 더 이상 엄마 전화와도 받지 말라고요. 그 뒤로 엄마는 몇 차례 더 전화가 오고 찾아왔지만 열어주지도 또 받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두세 달이 흘렀나요? 언니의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그 좋은 소식에 여념이 없었을 때였죠. 언니가 세계 여행하다가 만난 사람과 인연을 잘 이어오다 결혼하고 싶다고 저희 시부모님과 함께 밥 먹는 자리에서 말씀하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은 너무 기쁘다고 네가 괜찮으면 혼주석에 앉고 싶은데 괜찮냐고 물어보는데 언니가 펑펑 울더라고요. 그렇게 언니의 결혼 준비가 바쁘게 흘러갔고 결혼식 당일에 정신이 없어 끝나고 난 뒤 언니가 축의금 이야기를 묻는 거예요. 축의금 네가 혹시 다 가지고 간 거야? 가족이 가지고 가서 정산한다고 했다고 하길래 어머님 아버님은 아니실 것 같고 해서 아니 내가 뭐하러 축의금, 아까 어머님 아버님이 정산하실 때 다 내시던데 그게 그거 아니야? 라고요. 근데 아니라면서 도대체 그럼 어디 갔냐고 하는데 그 축의금이 다 어머님 아버님 지인분들이라 가족들이라 언니가 그거 정리해서 드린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누가 그랬는지 싶어서 식장에 가서 씨씨티비를 돌려보니 낯익은 얼굴이 있더라고요. 저희 엄마였어요. 엄마가 언니 결혼식을 어떻게 알았는지 와서 식 끝나고 축의금 정산할 때 자기가 엄마니 정산한다고 하고 다 가지고 간 거였더라고요. 언니는 그거 보자마자 경찰에 신고한다고 하고 어머님 아버님도 경악을 금치 못하고 저나 남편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그 사건이 있은 후에 언니는 신혼여행 갔다 오자마자 엄마를 찾아다녔어요. 수소문 끝에 엄마가 있는 곳을 알아내서 간 곳은 도박장이었죠. 엄마는 알코올 중독에 도박 중독까지 있었고 그것 때문에 저희 집이 많이 어려웠던 거였어요. 그러다 아빠가 더 이상 그렇게 못 살 것 같아 둘이 내려가서 다시 마음 잡고 살려고 했는데 거기 내려가서도 엄마는 알코올 중독에 도박까지 또 하는 모습을 보고 아빠가 일하다 쓰러지셔서 못 일어나신 거고요. 언니는 엄마를 보자마자 깽판을 치고 소리치면서 엄마가 사람이냐고, 어떻게 딸 결혼식에 와서 축의금을 다 가지고 가냐고, 그게 어떤 돈인데 엄마가 진짜 사람이면 이렇게 안 한다고, 동물도 자기 자식 위할 줄 안다는데 엄마는 동물만도 못한다면서 언니의 그런 모습을 저는 생전 처음 본 것 같아요.
엄마는 낳아주고 키워줬더니 그 값을 못한다면서 돈이라도 더 가지고 오지 돈도 안 주고 그딴 얘기를 할 거면 꺼지라고요. 언니는 당장 그 돈 내놓으라고 하니까 벌써 다 쓰고 없대요. 야, 니네 시댁 알아보니까 뭐 알부자라고 하더구만. 니네만 잘 살고 이 어미는 나가 죽으라는 거냐? 돈이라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면 또 몰라. 엄마는 자기는 잘못이 전혀 없으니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말라는 듯이 말하고 언니는 그게 말이 되냐면서 화내고 그렇게 언성이 높아져 제가 언니를 끌고 집으로 왔어요. 그리고 시댁으로 가서 우리 집이 사실 이런 상황이 이렇게 되었다고 죄송하다고 정말 축의금은 다시 돌려드리겠다고 언니가 고개 숙이니 어머님이 우시면서 언니를 꼭 안아주시더라고요. 딸이 그런 말하면 속상하니 하지 말라고요. 돈이 뭐가 중요하겠냐고. 너희가 잘 사는 게 가장 큰 행복이니 엄마 그만 용서해주면 어떻겠냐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언니랑 저랑 정말 많이 울었어요. 우리도 지금 어머님 아버님 밑에서 자랐으면 더 많이 사랑받고 자랐을까 싶어서요. 또 저는 나중에 우리 자식이 데리고 온 사람이 나와 똑같더라도 사랑으로 감싸줄 수 있을까 싶어서요. 부모복 없던 저랑 언니는 정말로 큰 어른들을 만나 사랑이란 게 배려란 게 무엇인지 배워가게 되었고 언니나 저도 엄마를 용서하지 못하겠지만 낳아준 것만으로 고맙다고 생각하면서 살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뒤로 엄마는 몇 차례나 저나 언니한테 돈 이야기를 꺼내려고 연락 왔지만 우리는 핸드폰 번호도 바꾸고 아예 엄마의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그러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 내용은 엄마가 돌아가셨다는 이야기였어요. 엄마가 오래전부터 지병이 있었는데 치료를 하고 수술을 했어야 하는 상황인데도 술 마시고 관리를 하지 않았겠죠. 벌써 병원에 갔을 때는 손에 쓸 수 없는 상황이었고 집에서 고독사로 혼자 돌아가신 것 같다고요. 장례식장에는 저희 친척도 부를 가족도 또 친구도 없었기에 조용하게 보내려고 했지만 저희 어머님 아버님의 지인분들과 또 저희 남편 형부, 회사 동료들이 많이 와주셔서 시끌벅적한 장례식이었어요. 언니는 그냥 장례식 하지 말고 화장하고 묻어드리자고 했는데 어머님 아버님이 그러면 나중에 후회한다고 언니를 설득해서 삼 일장으로 치른 거였거든요. 늘 쓸쓸했던 엄마의 마지막 가는 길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감사하게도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렇게 엄마의 장례식을 치르고 엄마의 방에서 정리를 하는데 온갖 술병이 난무하는 가운데 책 속에 껴있던 저희의 처음이자 마지막 가족사진이 있었어요. 처음 보는 그 가족사진에 저랑 언니는 참 해맑았고 엄마 아빠는 참 젊었었네요. 엄마의 방을 정리하면서 엄마에 대해 한 방울도 눈물을 흘리지 않던 언니가 많이 울었어요. 엄마가 가지고 있던 유품 속에는 아빠의 것들도 또 저희 것들도 있어서요. 언니가 버리고 불태웠지만 그거를 보면서 그래도 엄마가 나를 돈으로만 생각하지 않았구나 싶어서 지금의 저는 마음이 한결 괜찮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엄마를 그리워하지 않기로 했죠.
저랑 언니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고 언니랑 저는 저희 어머님 아버님께 이제는 엄마 아빠라고 부르며 살고 있어요. 정말 딸처럼요. 제가 참 복이 없는 사람인데 남편 잘 만나서 이렇게 호강하면서 살아서 늘 남편에게 또 우리 아이에게 참 고맙고 미안하다고 늘 이야기한답니다. 언니한테도 이제 가장 노릇 그만하고 편하게 살라고 이야기해줬어요. 여러분들도 친정엄마가 그리울 때가 많으시죠? 특히 아이 낳고 나면 더 그런다고 하잖아요. 친정엄마라는 단어가 어떻게 보면 참 슬픈 단어가 아닐까 싶어요. 저의 이렇게 기구하고 긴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사연 보시는 모든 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